입소문으로 핫한 비비크림? 새롭게 출시된 컨실러급 가성비 비비크림? 이게 비비야 파데야 톤업 선크림이야? 다들 추천하는 제품이라던데 올영에 이게 없다니. 근데 꽤 괜찮네. 안녕하세요, 별블리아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요즘 비비크림 유행인지 새롭게 출시되는 신상 제품이 정말 많더라고요. 지난번 소개해드린 신상 비비크림 세 가지 영상에서는 만족템을 발견하지 못했는데요. 이번에는 과연 괜찮은 제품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댓글에서 언급이 많았던 제품, 요청받아 구매한 제품, 새롭게 출시된 비비크림과 입소문템까지 총 네 가지 가지고 와봤는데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디어달리아 비비크림인데요. 정가는 삼만 육천 원으로 이 안에 피디알엔이 들었다고 해요. 자외선 차단 지수는 선크림을 생략하고 단독으로 사용해도 좋을 정도입니다. 입소문템으로 리페어 비비라고 불려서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올리브영의 리뷰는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패키지는 디어달리아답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가득! 튜브 타입이라 양 조절도 쉽습니다. 컬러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이십이 엔 내추럴 베이지를 선택했습니다. 민낯에 가볍게 바르기 좋은 컬러더라고요. 제형은 촉촉하게 발리면서 주름 끼임 없이 밀착되더라고요. 환절기에도 건조함 없이 쓰기 좋은 타입이에요. 얼굴에 올려보니 무겁지 않고 답답하지 않게 발리면서 커버력도 딱 적당하게 좋았어요. 반반 커버해보니 이 정도인데 꽤 괜찮죠. 메이크업 완성하면 이십이 호 컬러가 자연스럽고 화사하게 마무리되더라고요. 지속력 테스트도 해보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살짝 자연스러워지지만 큰 darkening은 없었어요. 목과 비교해도 톤 차이가 크지 않았어요. 시간이 지나도 화사하고 은은하게 윤광이 올라오면서 피부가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수부지 복합성 기준으로는 딱 적당했는데 지성 수부지는 번들거림이 심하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대로 건성 피부나 저 같은 복합성 피부 기준에서는 환절기에도 건조함 없는 잘 맞는 비비입니다. 리페어 비비로 입소문난 이유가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써본 올리브영 비비크림 중에서는 제일 비비크림답다는 생각이 든 제품이었습니다. 두 번째, 티핏 비비크림입니다. 정가는 만 칠천 원으로 꽤 저렴한 편이에요. 자외선 차단 지수도 선크림처럼 탄탄하기 때문에 단독으로 사용해도 좋은 비비크림입니다. 컬러는 총 네 가지로 이십이 호 기준 미디움을 선택했는데요. 커버력이 좋은 비비크림이라 그런지 제형이 다소 뻑뻑한데 웨이크메이크 비비크림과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발림성이 건조할 수 있어서 건성 피부는 섞어 바르거나 스킨케어를 촉촉하게 해주는 게 좋을 듯해요. 컬러는 스킨톤으로 잿빛이 돌지 않아서 괜찮았습니다. 얼굴에도 발라보았는데요. 도구는 스튜디오 십칠 브러쉬 피퍼플을 사용했어요. 펴발라주고 두드려주니까 얇고 가볍게 올라오더라고요. 궁합이 꽤 좋았습니다.
비비크림 치고는 파데급으로 커버력이 좋은 편이에요. 컨실러 없이도 꽤 깔끔하게 커버되더라고요. 스킨케어 성분도 들어있어서 편안했고 눈시림도 없었습니다. 반반 커버해보니 이 정도. 꽤 괜찮죠? 메이크업 완성해보니 미디움 컬러는 딱 적당하게 화사하게 올라왔고 디어달리아 컬러와 밝기는 비슷한 편이었어요. 지속력 테스트도 해보았는데요. 수부지 복합성 기준 유분기가 조금 올라오긴 하지만 건조해서 들뜨거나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피부 타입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하기 좋지만 건성 피부라면 스킨케어를 충분히 한 뒤 사용하거나 다른 제품과 섞어서 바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써보니 디어달리아보다는 촉촉함이 좀 덜하긴 했지만 스킨케어 성분이 괜찮아서 나쁘진 않았습니다. 웨이크메이크 비비크림은 안 맞았지만 커버력이 좋은 비비크림을 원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가성비도 좋고 보송하면서도 적당한 커버력을 가진 제품이라 파데 대신 사용할 비비크림 찾았다면 괜찮으실 거예요. 세 번째는 체이싱래빗 올어바웃 글로우 커버크림입니다. 정가는 이만 원으로 자외선 차단 지수도 탄탄한 편이에요. 많은 분들이 톤업 선크림으로 알고 계시는데 사실 이거는 선크림, 톤업크림, 비비크림, 파데의 장점을 합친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파데프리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는 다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지난번 비비크림 영상이 틱톡에서 반응이 좋았었는데 댓글로 건성 타입은 이거 꼭 써봐라는 댓글이 많아서 저도 구매를 해보게 되었어요. 퍼프와 함께 사용했는데 인생 조합이더라고요. 제형은 일반 톤업 선크림처럼 가볍고 촉촉하게 발리는데 컬러가 스킨톤이라서 얼굴만 동동 뜨지 않더라고요. 톤업 선크림보다는 커버력이 좋고 파운데이션보다는 가볍습니다. 딱 육각형 파데프리 제품이라는 느낌이에요. 얼굴에 올려보았는데요. 퍼프에 물을 묻혀서 두드리면 건성 피부도 촉촉하게 쓸 수 있어요. 손으로 얇게 펴발라준 뒤 퍼프로 두드리니 촉촉하게 발리면서 밀착력 있게 올라왔습니다. 반반 커버해보는 이 정도인데 꽤 괜찮죠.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면서 커버력도 딱 좋았습니다. 메이크업 완성해보니 사람들이 왜 추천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지속력 테스트도 해보았는데요. 수부지 복합성 기준 꽤 깔끔하게 유지됐습니다. 여름에는 유분이 조금 올라와서 수정 화장이 필요하겠지만 환절기에는 정말 찰떡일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도 지저분하게 무너지지 않고 꽤 괜찮았습니다. 커버력과 지속력이 좋은 톤업 선크림 찾으셨는데 만족하지 못했다면 체이싱래빗 커버크림 추천! 저도 환절기 이거 정말 잘 사용할 것 같아요. 마지막은 클리오 비비크림입니다. 올리브영에는 없는 지그재그 단독 제품인데요. 댓글로 요청이 있어서 구매해봤는데 이거 진짜 괜찮더라고요. 올리브영에는 없지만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퍼프 증정도 있는데 궁합도 잘 맞았어요. 컬러는 총 세 가지로 저는 삼 호 쿨 베이지를 선택했습니다. 자외선 차단력은 약한 편이지만 없는 건 아니라서 가볍게 바르기 좋아요. 패키지는 동글동글 귀여운 편이긴 한데 저는 이거 살짝 불편했습니다. 잘못 누르게 되면 흘릴 수 있으니 조심해야 돼요. 제형은 묽고 라이트한 타입인데 촉촉하면서도 발림성이 좋았어요. 끈적임 없이 가볍게 발리면서 뉴트럴한 컬러라 자연스럽더라고요. 얼굴에도 올려봤는데요. 손으로 얇게 펴바르고 퍼프로 두드리니 가볍고 촉촉하게 밀착되더라고요.
수분 에센스가 칠십 퍼센트 들어있다더니 정말 편안했습니다. 모공이나 요철도 자연스럽게 커버됐고 반반 커버해보니 꽤 예쁘지 않나요? 커버력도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메이크업 완성해보니 건조하지 않고 얇고 가벼워서 데일리로 편안하게 쓰기 좋겠더라고요. 지속력 테스트도 해보았는데요. darkening 없이 화사하게 오래갔습니다. 수부지 복합성 기준 속건조 없이 잘 맞았는데요. 지성 피부는 살짝 번들거릴 수 있는데 건성 피부는 건조함 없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다 좋았는데 단점은 올리브영이 없다는 점과 팩시가 귀엽긴 한데 저 같은 칠칠이는 질질 흘리기 좋다는 점, 그거 빼고는 다 좋았던 제품이에요. 이거 왜 올리브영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만날 수 있는 파데프리템 세 가지와 올영에는 없지만 괜찮았던 클리오 비비크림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번 소개해드린 비비크림 세 가지 추천 영상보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이 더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생각보다 좋았던 건 체이싱래빗 커버크림인데요. 댓글 언급이 정말 많아서 구매했는데 성공적이었습니다. 다들 추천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되었길 바라면서 그럼 마무리해볼게요. 안녕!